In audio. In audio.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꾸준맨 아빠 화이팅!
반갑습니다. 강철부대 707 출신 꾸준맨 아빠입니다. 오늘은 대테러 구출작전 대결과 패배한 3개 팀의 완전군장 산악행군 데스매치 대결인데요. 제가 대테러 작전과 완전군장 산악행군을 많이 했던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몰입감이 좋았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강철부대에 대한 상식이 높아져서 강철부대를 더 즐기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 5회 고지점령전에서 SDT와 UDT가 나란히 4위, 5위를 했는데요. 두 팀 간의 데스매치 확정 대결인 권총사격에서 UDT가 아쉽게 탈락을 해서 첫 번째 데스매치 확정팀이 됩니다. 그리고 고지점령전에서 1위를 한 707이 대테러 구출작전 대진표를 정하게 됩니다. 707은 조금은 편하게 가자는 전략으로 대테러 구출작전 경험이 없는 SSU로 대진팀을 결정을 했고 나머지 SDT와 특전사가 격돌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대결을 통해서 탈락한 두 개 팀이 먼저 탈락한 UDT와 함께 데스매치를 하게 됩니다. 이번 6회가 시청자들에게 재미있었던 것은 마치 게임 같은 대테러 구출작전 대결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대테러 구출작전 미션이 대테러 작전은 없고 온통 체력과 근력으로만 하는 미션이어서 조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707에서 근무 당시 대테러 훈련을 할 때는 인질이 테러범 목을 조르고 있고 테러범이 인질 복부에 총을 겨누고 있는 표적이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요원들은 순간 판단으로도 정확히 총을 든 테러범을 사살하는 훈련을 했었는데 이번 대결에 테러범을 가미시켰으면 조금 더 흥미진진하고 박진감이 넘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4개 팀의 대테러 구출작전 대결은 사실 명령하달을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느냐가 승패에 가장 큰 역할을 할 걸로 판단되었는데 예상대로 4개 팀의 명령하달에 현격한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명령하달의 차이는 해당 장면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6회 첫 장면은 양팀 소탕조 작전으로 시작합니다. 먼저 SSU 소탕조 황충원과 김민수는 4층을 수색하고 타깃 5개를 제거하는 미션입니다. 그런데 SSU는 수색과 타깃 제거에서 너무 FM으로 하면서 시간을 끌게 됩니다. 더욱이 팀장 정성훈이 타깃 제거 인원을 잘못 전달하는 실수까지 하게 됩니다.
무전으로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소탕조는 늦게 정정 명령을 받고 수색한 곳을 다시 시작하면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게 되죠. 여기서 정성훈 팀장이 군 복무 중 작전 명령을 직접 해보지 않은 게 티가 많이 났습니다. 반면 3층을 수색하는 707 소탕조는 테러범이 없는 걸 빠르게 인식하고 훈련 때 했던 대테러 수색 과정을 간소화하고 타깃 제거 미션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신속하게 타깃 5개를 클리어합니다. 밥 먹듯이 건물 내부 소탕 훈련을 하다 보니 익숙함에서 나오는 판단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707 이진봉의 간결하고 단호한 반말 명령은 팀원들을 일사불란하게 행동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SSU 정성훈과는 차이가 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707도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3층에서 타깃 5개를 제거하고 곧바로 5층으로 이동해서 타깃 4개를 제거한 뒤에 해머를 들고 8층으로 가야 하는데 해머를 빠뜨린 겁니다. SSU는 타깃을 놓쳤지만 707도 해머를 놓치게 되면서 SSU에게 다시 기회가 옵니다. 게다가 707은 인질이 있는 격실 통로를 개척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반면 조금 늦게 해머를 찾아 격실로 온 황충원은 단 일격에 문을 부셔버립니다. 707은 둘이서 수차례 가격을 해도 부서지지 않은 문이 황충원 혼자서 단 일격에 부서지는 걸 보고서 삼국지 장비를 보는 것 같다는 말이 실감이 났습니다. 더욱이 80kg 인질 더미를 혼자 업고 8층 계단을 뛰어내려오는 걸 보고 이 친구는 정말 엄청난 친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황장군 황장군 하며 찐팬들이 많아지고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황충원의 활약으로 격차를 많이 줄이게 된 SSU와 707의 1라운드 승자는 누가 되었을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707이 먼저 건물을 빠져나오면서 이변이 없이 대테러 구출 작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로써 707은 IBS 침투작전, 고지 점령, 대테러 구출 작전에서 모두 승리하게 됩니다. 707은 707 슬로건에 맞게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이 와중에 황충원은 80kg 더미를 업고 전력 질주로 뛰어오고 있는데요. 진짜 괴물 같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SSU는 비록 졌지만 끝까지 임무를 완수합니다. 이렇게 대테러 구출작전 1라운드 707과 SSU 대결은 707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이어서 대테러 구출작전 2라운드는 SDT와 특전사의 대결입니다. 이 대결에서도 특히 지휘 능력의 차이를 보여주었는데요. 15년 베테랑의 박준우의 지휘에 따라 움직이는 특전사와 서로 상의를 하며 작전 계획을 짜는 SDT를 보며 특전사가 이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유는 군대 작전은 팀장 한 사람의 명령 하달에 의해 개개인이 움직일 때 가장 완벽하게 임무 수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테러가 주특기고 계속해서 젊은 패기로 이변을 일으키고 있는 SDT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1번으로 건물 침투조가 10층 건물 옥상에 침투를 하는 건데 SDT는 강준이, 특전사는 정태균이 대표로 대결을 합니다. 1번 건물 침투조는 누가 빨리 계단을 오르느냐의 싸움이라 SDT 날쌘돌이 강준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SDT 강준이 엄청난 속도로 10층 계단을 오르면서 특전사 정태균을 따돌리고 옥상에 먼저 도착합니다. 하지만 SDT 강준은 안전장비를 잘못 착용해서 다시 착용하는 동안 2번 침투조가 등반할 사다리를 특전사 정태균이 먼저 내려주게 됩니다. 그렇게 특전사 침투조 2번 박준우가 빠른 속도로 출발하는데 여기서 박준우를 또 이야기 안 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몇몇 분들 중에 댓글로 왜 병 출신들을 무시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모든 군인은 저마다의 역할이 있고 모두 존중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병, 부사관, 장교를 구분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단지 박준우 상사를 이야기하면서 했던 이야기 중에 특전사는 중대장, 선임하사부터 막내 하사까지 전 중대원이 20종목이 넘는 사격 체력 테스트를 똑같이 평가하기 때문에 전출이나 전역하기 직전까지도 리더십을 유지하려면 모든 종목에서 중대원들보다 탁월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준우 상사는 15년 동안 반복되는 훈련과 사격 체력 테스트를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강철부대에 출연한 그 어떤 사람들보다 여러 면에서 우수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팩트입니다. 대테러 구출작전에서 사실 가장 힘든 미션은 흔들리는 사다리로 10층 건물의 옥상까지 오르는 건데 박준우는 36살의 나이에 본인이 그 미션 수행을 자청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사다리로 30m 높이의 10층 건물을 오른다는 것은 엄청난 공포심을 유발합니다. 사다리로 중간쯤 오르면 손가락 아귀 힘은 빠지고 전완근은 펌핑이 와서 쥐가 나고 공포심은 극한에 달했을 겁니다. 앞선 대결에서 SSU 정성훈이 한 계단 한 계단 두 다리를 모아서 사다리를 오르는 모습을 보면 극한의 공포심과 체력의 한계를 느끼는 모습이 그대로 보여집니다. 시청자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을 겁니다. 줄오르기 훈련을 많이 하는 레슬링 국가대표 출신 김민수도 30m 사다리 오르기에서는 15년 베테랑 박준우한테는 안 되네요. 진짜 박준우 대단합니다. 박준우가 옥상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명령 하달을 받고 특전사 내부 소탕조 김현동, 박도현이 출발을 하고 4층과 6층 타깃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도 박준우의 명령 하달이 돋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SDT 김민수는 옥상에 도착하지 못합니다. 전날 데스매치와 고지 점령전에서 피로가 누적되어 정말 힘들어 보였습니다. 이미 여기서 특전사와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합니다. SDT는 더욱이 특전사 박준우와는 달리 명령 하달을 해본 경험이 없는 모습을 보면서 내부 소탕조가 지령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면서 시간은 더욱 지체되고 계속해서 소통에도 혼선이 생깁니다. 그런데 특전사도 707하고 똑같이 해머를 안 들고 오는 실수를 저지르고 인질이 있는 격실까지 모였다가 다시 해머를 가지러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서 박준우는 처음으로 흥분을 하고 성과를 부립니다. 얼마나 다급하고 초조했는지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러는 사이 SDT에게 마지막 역전의 기회가 찾아오고 비슷하게 8층 격실에서 인질을 구출합니다. 하지만 SDT는 마지막 역전을 못하네요. SDT 입장에서는 너무 아쉽게 특전사가 먼저 건물을 퇴출하면서 미션을 완료합니다. 그렇게 대테러 구출작전 2라운드 SDT와 특전사의 대결에서는 특전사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도 SDT는 진짜 대단합니다. 계속 데스매치를 거치고 그걸 또 해내고 이번에도 또 데스매치 대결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20대라도 체력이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이번 데스매치 팀은 UDT, SDT, SSU 세 팀이고 미션은 40kg 완전군장으로 10km 산악행군입니다. 신병교육 때 20km 군장 행군 경험이 다인 SDT와 군장 훈련 자체를 하지 않는 SSU, 군장 구보 경험이 풍부한 UDT의 대결입니다. 누가 봐도 UDT가 압도적으로 이길 거라고 판단이 되는 대결입니다. 하지만 불사조 젊은 패기 SDT가 이번에는 또 어떤 이변을 일으킬까 기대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40kg 완전군장 산악행군은 사실 낙오자를 어떻게 마지막까지 끌어주고 밀어주며 가느냐 하는 싸움입니다. 결국 어깨 부상이 있는 SDT 이정민과 체력이 약한 SSU 정성훈을 팀원들이 어떻게 챙기면서 마지막 결승 지점까지 도착하느냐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6회 마지막 장면은 예상대로 뒤처진 SDT 이정민을 챙기는 모습과 정성훈을 챙기느라 선두권과 멀어진 SSU 모습으로 마무리되는데요. SSU 김민수와 SDT 김민수, 두 김민수 대원이 낙오한 대원을 챙기는 모습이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쉽지만 6회는 여기까지고요. 40kg 완전군장 산악행군 결과는 7회 리뷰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차가 더해갈수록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강철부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 꾸준맨 아빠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laughs> 앞으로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꼭 꾸준맨 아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In audio. In audio.